보스방 맞네요. 가시? 아니구나. 홀리 쉣. 하이잽이었어. 안녕. 준. 와, 스고이야 나무네. 에? 뭐라 했니? 시내 아닌가? 죽, 어. 어, 뭐라고? 잘못 들었어. 죽, 어. 아! 방금 봤어? 꽃잎 떨어지는 게 정말 멋있어. 시, 네. 아까부터 자꾸 웅얼거리는데 혹시 어디 아프니? 아! 얼굴이 이상하게 갈라졌는데 괜춘? 아이씨, 아파. 됐어. 물론 이렇게 안 끝나겠죠? 후후후후후후. 호야! 어, 어, 뭐야. 짜! 짜! 아! 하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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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살이 어디로 떨어질라나? 아, 이거 해체할 수, 뗄 수 있구나, 이거. 앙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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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뒤진다, 뒤진다. 뒤진다, 뒤진다. 위험했다. 사용하기. 알타리무. 어, 씨, 어, 야, 어렵다. 이거, 어, 골고루 좀, 만화 좀 골고루 써야겠다, 이거. 저 삼 패까지 있을 것 같아요, 왠지. 이래서 다연발 화살 준 거였구만. 근거리도 쓰네요.
다연발 화살 주는 데는 다 이유가 있었네요. 한번 써볼까? 다연발 화살? 불꽃 활도 괜찮긴 한데 얘는 활 위주로 가야겠네요. 그러네. 어, 그러네. 조작감 역시 똥망이라 어, 막 쏠 때 막 못 쏴요. 됐어. 짜! 짜! 우후! 짜하! 짜하! 앙! 호야! 됐어. 어우, 빡세요. 예. 아이씨. 사거리 고자. 아! 사거리 고자. 거미줄 생각보다 쉽게 안 없어지네요. 아, 맞다. 이 상태에서는 그거죠? 그 지팡이가 없으니까. 그러면은 전략을 좀 바꿔야겠다.
어차피 어 불꽃 마법도 불꽃 마법 멀티 어 이렇게 하자. 차라리 이게 낫겠네요. 없어졌어. 야이씨! 거미줄이 더 있었네요. 아! 아! 아, 또 죽는다. 아. 또 죽겠다, 씨. 죽을 순 없어! 졸라 빡세네, 진짜. 콩딱을 먹어야겠네요. 오호! 아! 어, 끝이군요. 화살 묶음. 화살 묶음. 화살 묶음. 가터벨트는 뭡니까? 아! 예! 입을 수 있는 거, 어, 방어구 추가됐네요. 자, 방어구가 추가됐으니까 뭐가 좋을까요? 한손무기 공격력? 이걸 할까? 됐어. 화살 묶음, 준의 길. 이 괴물들이 나를 흉내내고 있는 것이 분명하다. 처음엔 옷, 그 다음엔 활, 이제는 얼굴까지 나와 비슷해져 가고 있다. 게다가 점점 강해지고 있는 것 같다. 처음 상대했을 때는 손쉽게 해치울 수 있었지만 이제는 만만치 않은 정도로 강해졌다. 계속 이 녀석들을 상대하다가는 언젠가 너무 강해져서 내 목숨이 위험할지도 모른다. 이 괴물들이 없는 곳으로 빨리 도망쳐야 한다.
그렇답니다.